White skies, middle November. You and I, flights to wherever. I don't mind as long as it's with you.
파괴되었습니다.
As long as it's with
사라집니다.
안녕하세요, 저카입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카타가 지금 내구도 패치를 먹어서 예전처럼 3렙 때 한 번에 따는 솔킬은 이제 약간 무리가 있다. 그래서 어떻게 상대를 해야 되나, 2, 3렙 때 약간 QEWE 감전들교를 좀 긁어서 빠지는 식으로 피를 빼놨다가 한 번에 잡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스펠을 따면은 좋은데 따기가 많이 힘든 상황이라 일단은 제가 안 말리는 식으로 한번 커볼게요. 예전처럼 한번 상대를 해볼게요. 뭐야? 이거는 그냥 빨리 이름 찍어야 돼. 미안하다 이거. <laughs> 아, 그냥 버리지.
난
이쪽에서 바로 올 것 같긴 한디. 진짜 알았다. 아비.
비함을 갖췄을 뿐 스스로 여왕이 되려던 건 아니었어.
뭐 임마. 아, 진짜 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냐. 아우 진짜 바로바로 안 빼는 거야.
여왕의 명.
바텀이라도 좀 빨리 해야 돼.
나약한 통치자들이나 자비를 베푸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피 흘리기 싫다면 무릎 꿇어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죽음을 명하노. 여왕을 거역할 수는 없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나이스.
대세가 얼룩져버려.
뭔가 나누어 있는 것 같은데. 뭔지 알았다.
원한이 있는
잡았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개꿀. 이걸 무리하네.
하찮은 녀석. 난 스키마의 여왕이다.
이거 한번 싸우자. 이거 한번 쇼 보자.
왜냐고? 나 같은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미드는 뭐 어쩔 수 없고. 오, 떴네.
중입니다.
목숨을 빼앗고 얻은 왕. 내 왕자 무릎 꿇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이건 좀 지렸다.
여왕의 앞길을 가로.
순식간에 인장 10stack. 야, 이거 좀 위험해요. 이지도 위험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잡자, 잡자. 한틱.
내 왕권은 모든 무기를 꺾어버리지.
타라.
제압되었습니다.
오!
미치지
야, 맛있다. <laughs> 맛있다.
내 문장은 피를 갈망하지.
와, 미친놈 아니야, 이거. 와, 이거 미친놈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잡았다. 아, 이건 그냥 미드 가서 따야겠다. 야, 아래 다 안 보여서, 애들이.
적들은 내 앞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른 여왕도 그렇게 될 거야.
얘네 어까 오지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왕의 명령에 굴복하는 자는 죽음
아, 해, 이거? 피가 없는데.
아군이
아, 까비. 아, 렌가 존나 아프네, 진짜 저거. <laughs> 진짜 뭔 일이야, 이거. 아, 이거 이렇게 잘리면 안 되는데, 렌가한테.
상관없어.
아니, 뭐, 항복이야, 이거.
누가 끝내느냐가 중요하지.
아니야, 나 뭐 하지도 못했어, 제대로.
전투가 끝.
와, 근데 쟤네 암수 오지긴 하네, 진짜. 와. 그니까.
목숨은 버려야지. 내 유산과는 다르게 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외교술은 과대평가됐어. 의지는 강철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계획했던 대로 비바람이 날 기다릴 테니까. 난 스키마의 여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라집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렌가 이거 좀 <laughs> 미쳤네? 아씨, 좆됐다 이거. 던진 거 아니야?
위대한 여왕에게 끈기
나이스, 던졌다. 무조건 무조건 잡아야 돼.
통치의
나이스, 쳤어. 너무 공격적이야지. 아, 핑화가 없다. 개새끼야. 그래, 조냐를 가야 됩니다, 진짜. 조냐를 가야겠다. 오케이.
실험은
렌가가 지금 가인이 없어서
엄청난 위협으로 이루어져.
지금이 딱 적정이긴 한데, 싸움.
회전은 시작에 불과해. 내가 여왕인 이상 스키마는 영원히 군림할 테니까.
온다. 미친놈 온다, 미친놈. 도와줘야 돼, 얘들아. 이리 와! 어! 한명 컷? 와, 근데 진짜 그거 해가지고 개센 것 봐라. 안 죽는 것 봐라. 어? 그건 아니야. 그거 아니야.
가인 샀네. 아, 나이스. 뭐, 니가 뭐, 뭐, 지가 마린인 줄 아네. 미친 새끼. 텔 타서 뭐하긴 뭐. 와, 근데 이거, 렝가가 이거, 약간 다음에 질 뻔했네, 진짜. 와, 이거 렝가가 던져서 다행이지. 진짜 이거 큰일 날 뻔했어요. 아, 렝가 간거했다가 지금 좆될 뻔했어요. 진짜 저렇게 쓸 줄 몰랐네. 아, 이제 큰일 날 뻔했다. 와, 이번에 던지지 맙시다. <laughs> 진짜. 제압 주니까 미쳐 날뛰네. 와, 나이스.